일 분 무서운 이야기 일. 한밤중 어느 낡은 집에 혼자 거주하는 남자가 있었다. 남자는 알 수 없는 이유로 이 집에서 영상을 촬영해 이상한 돈을 벌고 있었다. 그러나 불과 며칠 전부터 그는 이상한 일들에 당하기 시작했다. 첫 번째 밤 그는 들리지 않는 소리에 깨어났다. 집안이 어두워지자마자 불과 같이 밝은 눈이 날카롭게 번뜩였다. 그리고 살짝 웃는 소리가 들려왔다. 그 다음 밤 그는 거울 앞에서 칫솔질을 하고 있었다. 갑자기 거울 안에서 자신의 얼굴이 웃어가는 것을 보았다. 그리고 얼굴이 사라졌다. 세 번째 밤 잠을 자고 있는 그에게 깊은 목소리가 들려왔다. 넌 다음이야. 그 목소리는 어디서 들려오는지 알 수 없었다. 마지막 밤 그는 이 낡은 집에 홀로 사라졌다. 이후 이 집에 들어간 사람들은 말들어와 이 귀신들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며 무서운 이 집은 버려졌다. 송곳 일.